1600년 10월 21일 세키가하라 전투, 일본의 운명을 바꾼 단 하루. 1600년 10월 21일 일본 역사상 가장 거대한 전쟁이 벌어졌습니다. 이 전투는 단순한 싸움이 아니라 한 나라의 미래를 결정한 혈전이었죠. 이름하여 세키가하라 전투, 일본을 통일로 이끈 도쿠가와 이에야스의 운명을 결정지은 순간이었습니다. 혼돈의 시대, 전국시대의 마지막 장. 전국시대는 100년 넘게 일본 전역이 전쟁에 휩싸였던 혼란의 시대였습니다. 오다 노부나가, 도요토미 히데요시를 거쳐 권력이 정리되어 가던 그때 히데요시가 사망하면서 일본은 다시 동군 도쿠가와 이에야스와 서군 이시다 미츠나리으로 갈라졌습니다. 이에야스는 명문 사무라이 가문을 통합하며 질서와 안정을 외쳤고, 이시다는 히데요시의 유지를 지키려는 세력을 규합해 맞섰죠. 양 진영은 서로를 향해 누가 일본을 지배할 것인가를 두고 피비린내 나는 결전을 준비합니다. 운명의 세키가하라. 1600년 10월 21일 새벽, 안개가 자욱한 세키가하라 평원. 양쪽 군사는 총 16만 명, 일본 역사상 최대 규모였습니다. 전투의 초반 서군은 지형을 이용해 우세를 점했지만 결정적인 순간 고바야카와 히데아키가 배신하며 전세가 뒤집힙니다. 히데아키는 처음엔 서군 소속이었지만 이에야스의 사전 회유에 넘어가 기습적으로 서군 본진을 공격했습니다. 그 한 번의 배신으로 서군은 붕괴했고 이시다 미츠나리는 패배해 포로로 잡혀 처형되었습니다. 도쿠가와의 승리, 그리고 260년의 평화. 전투 후 도쿠가와 이에야스는 일본 전역을 통일하고 에도 막부를 세웁니다. 이 막부는 무려 260년 동안 일본을 안정시키며 전쟁 없는 시대, 즉 에도 시대를 열었죠. 세키가하라 전투는 단 하루 만에 끝났지만 그 하루가 일본의 근세사를 통째로 바꿔놓은 날이었습니다. 역사학자들은 이 전투를 일본의 천하를 가른 싸움이라 부릅니다. 결론, 배신과 전략이 만든 천하통일. 세키가하라는 단순한 전쟁이 아니라 배신, 충성, 야망이 뒤엉킨 인간 드라마였습니다. 이시다의 의로움, 이에야스의 냉철함, 그리고 고바야카와의 배신. 그 모든 것이 일본의 운명을 결정지었습니다. 한마디로 그날의 안개가 걷히자 일본의 천하도 한 사람의 손에 들어왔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